일단 그 숙소에서 한 100m 나오면은 바로 쿠타 비치예요. 아, 근데 숙소 위치는 엄청 좋네요. 근데 이게 제가 쿠타 여기 비치는 처음 와보거든요. 이게 원래 그 스미냑도 유명하고, 근데 우붓은 이제 그 섬 내부라서 거기는 이제 논밭이 되게 유명하고, 여기서 식사들도 하시고, 사실은 이제 여기가 <clears throat> 발리가 서핑 되게 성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타고 가시는 분들이 그걸 못 잊어 양양에서 그렇게 또 열심히 타고 계셔서, 아, 근데 너무 좋은데요, 진짜. 오기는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저게 한번 타는데 한 30분 강습 해주나? 그리고 뒤에서 잡아주고 이제 혼자 탈 수 있어요. 근데 여기보다는 스미냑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해변가가 진짜, 아, 이거를 진짜 한 8년 만에 다시 보게 되네요. 기분은 좋습니다, 진짜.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제 로컬 푸드를 먹으러 가려고 왔습니다. 오늘은 좀 이제 하루 쉬고 내일부터는 이제 좀 다니려고 하거든요. 근데 의외로 저쪽 뭐 동남아 친구들도 많이 요새는 발리도 오는 것 같아요. 현지인들도 그렇고. 아, 근데 너무 너무 시원하지 않습니까? 진짜. 아, 이거를 보려고 벌써 거의 9년 만에 왔으니. 근데 이게 제가 뭐 영상에도 올린 게 있는데요. 그거 보시면은 티켓 같은 경우도 경유 잘 찾으시면 한 40만 원대부터도 있어요. 그리고 요새 이제 그 제주항공에서 발리 취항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거기도 한 6, 70만 원대 되는 것 같아요. 대한항공은 더 비싸고 100만 원 일단 넘어가고, 숙소도 여기 뭐 엄청나게 뭐 비싼 데도 많고 좋은 데도 많은데, 뭐 중저가 4만 원, 5만 원대만 해도 엄청 좋은 데 많습니다, 발리는. 그래서 꼭 그 가격대 잘 확인하시고, 웬만하면 그냥 여기가 한 7시간 뭐 8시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는 약간 길게 신혼여행을 오시든 연인이랑 오시든 혼자 오시든 간에 오셔서 발리 한번 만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는 그래서 이제 여기 local food를 좀 먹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local food도 되게 저렴하거든요. 한 2,000원, 3,000원이면 하나 먹으니까. 자, 그러면은 하여튼 발리는 제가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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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좋은 정보나 좋은 영상 있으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보드를 빌렸어요. 대여를 했고 10만 루피아, 그냥 하루 종일 10만 루피아래요. 그래서 조금 탈 수 있으면 저거 그냥 하루 종일 한 7,000원으로 대여하셔갖고 그냥 바닷가에서 노셔도 됩니다. 자, 이것도 사실 뭐 저가로 쓸 수 있는 좀 비법일 수 있죠. 뭐 클럽이나 그런 거 이용하면 뭐 교육받고 하면 한 4, 5만 원 후다닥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저 서핑은 초급은 그래도 나름 잔잔한 바다에서 하면은 정말 재밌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얼마나 궁금하네요. Board, how much?
Pardon. How much is it?
응.
How much?
5만? 아, 5만 루피아? How much, how much?
You want surfing? Surfing?
서핑, 서핑.
Surfing.
아, how much, how much? You don't know?
Maybe 100, maybe 200 for 1 hour.
아, 200.
200 1 hour.
아, 1 hour.
1 hour 200.
1 hour 200 루피아.
You want surfing?
Thank you, thank you. I'm check. 쿠타를 오면 이 서핑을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자, 나 촬영 좀 촬영. 근데 이거는 아마 단체로 교육을 받고 이게 가격이 얼마나 할까? 이거 클록에도 그 티켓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을 받고 저렇게 일단은 타고 있습니다.
뭐 이따가 여기서 놀아야겠다. 자, 한국 분들도 이거 뭐야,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가까이서 찍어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잘 타는 사람은 잘 탄다. 아, 대박. 아주 여기 와, 아유, 오, 엄청난데. 오, 추워. 아, 이 추워서 래시가드 입으라는 거구나. 물이 찬데요, <laughs> 생각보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아, 근데 보드를 좀 아니, 서핑 타야 되는데, 저도 되게 오랜만이라 사람들 좀 구경해보고. 와, 이렇게 그 바닷가 위에는 소위 말해서 그 노점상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아이스크림도 팔고 코코넛도 팔고 맥주도 팔고, 그래서 저기 이제 비치 앞에서 네, 맥주도 먹고 보드도, 아니, 서핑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스미냐 가도 비슷해요. 비치들은 다 그냥 비슷한 모양이에요. 근데 이게 날씨가 너무 좋고 파도도 참 기가 막히게 좋아서, 그래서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발리를 그냥 꾸준하게 오는 것 같아요. 저런 거 옷도 여기서 또 사시고.
서핑이 한 2만, 그러니까 20만 루피아 정도 되나 봐요. 그러니까 한 17,000원, 16,000원 하는 것 같은데, 예전보다는 진짜 많이 오르긴 했네요. 그것도 한 시간에. 한 시간에? 하긴 저거 한 시간 타면 막 기진맥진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일단은 그 쿠타 입구예요. 입구. 비치, 쿠타 비치 입구. 그러니까 <clears throat> 쿠타 비치에 오시면 여기 마사지 샵도 꽤 많아요. 그래서 가격이 뭐 한 시간에 뭐 14만 루피아 정도니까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뭐 한 15,000원, 아니야, 15,000원도 안 되는 건데, full body 마사지 1시간. 그리고 이제 요 옆에 마사지를 가면 거기는 뭐 오일 마사지, full body 마사지 해서 12만. 아, 그러면 엄청 싸게 싼 거다. 12만, 12만? 그래도 요런 로컬을 좀 찾아다니시면 그래도 저렴하게 마사지 하실 수 있어요. 저도 내일은 마사지 한번 해야겠습니다. 쿠타에 이렇게 마켓이 있네요. 시장. 그 도심 거리에. 한번 좀 들어가 볼게요. 와, 저는 여기 처음 와보는 곳이라. 자, 일단 입구에 들어왔고요. 근데 뭐 딱히 뭐 볼 거는 없다는 거. 이게 우붓 가면은 우붓 그 쇼핑 마켓이 있긴 한데, 아, 여기 조그마구나. 여기도 약간, 여기도 짝퉁이 좀 비품. 네, 이런 데서 장사가 될라나 모르겠네. 그래도 되겠죠. 여기도 저런 막 비품 티셔츠 엄청 많고.
이런 데서 사도 되긴 되겠다. 입을 만한 거. 여기서 뭐 가격이나 물어보고. 여기 쿠타가 석양이 엄청 또 유명해요. 스미냑도 유명하긴 한데 어찌됐든 이 비치 있는 데는 석양이 <clears throat> 또 예술이라고 해서 시간 맞춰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사람들 엄청 많죠. 엄청 많고 여기 다 이제 이 석양 보시려고 시간 맞춰 오신 분들이 이제 태반입니다. 엄청 많아요. 아까 낮에는 그렇게 크게 많지 않았는데 하기 엄청 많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도 이런 데는 자리가 제가 아까 보니까는 그 보드를 빌리면은 보드를 빌려서 뭐 놀면은 그냥 저런 파라솔이랑 플라스틱 의자는 주거든요. 그리고서 이제 뭐 맥주나 코코넛이나 음식값을 내면 되는데 저렇게 그냥 뭐 쿠션 있는 것들은 10만 루피아를 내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나중에 오시면은 한번 잘 알아보시고 이렇게 좋은 자리 앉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맥주 한 병씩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 석양이 일단은 절정에 이를 때 일단 찍어서 쿠타 편은 아마 뭐 이거저거 다 해서 일단은 정리를 해서 올릴 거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뭐냐면 제가 이거 서핑 하면서 좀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게 제대로 안 찍혀갖고 그거는 이제 패스를 하려고요. 이거 보러 왔는데 저 밑에 구름이 있었어요. 그 생각을 못했네. <laughs> 그래도 살짝 위에는 석양이 빨간 불빛으로 남아있는 듯한. 이거 내일 모레 짱구 가는데 짱구 거를 좀 다시 붙여야겠는데. 그래도 멋있습니다. 멋있어.